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아가정을 중심한 복귀섭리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복귀섭리의 뜻은 아담 가정에서부터 이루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가인이 아벨을 살해함으로써 그 뜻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벨 대신에 셋을 세우시고 그 셋의 후손으로부터 1600년 만에 노아 가정을 택하셔서 복귀섭리의 뜻을 완수하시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따라서 노아 가정도 결국 믿음의 기대와 실체의 기대를 통해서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세우지 않으면 아니 되었던 것입니다. 먼저 믿음의 기대의 중심 인물은 노아였습니다. 노아는 아담으로부터 1600년 후에 그 10대 만에 찾아 세운 인물입니다. 그는 아벨이 믿음의 기대를 성공한 그 심정적인 터전 위에 부름을 받은 존재였고, 그리고 하나님께 절대 순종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의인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조건물은 방주였습니다. 이 방주는 길이가 무려 135m요, 그리고 높이가 14m, 그 넓이가 23m의 초대형 배였습니다. 이 배는 단순한 배가 아니라 새하늘과 새 땅, 곧 신천신지를 상징하는 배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노아의 여덟 식구는 아담의 여덟 식구를 상징하였습니다. 노아는 방주 안에서 하나님의 입장이었고 그 식구들은 전 인류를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동물들은 만물세계 전체를 상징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주가 3층으로 되어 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이미 창조 원리에서 밝힌 바와 같이 인간의 성장 기간, 곧 3단계의 성장 기간을 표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도 터키 동북부에 가보게 되면 노아의 산이 있는데 그 산 정상 부근에는 방주가 안착한 것과 같은 그러한 자국이 남아 있습니다. 연구가들에 의하면 노아의 방주가 이런 모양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노아는 핍박과 조소 가운데서도 120년 동안이나 절대 신앙을 가지고 그 방주를 준비하고 설계하고 건축하는 데 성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탕감 기간으로는 40일 홍수 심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40일 동안 홍수 심판을 하셨는가는 하나님만이 상대할 수 있는 그 대상을 남기고 사탄이 상대하는 전 인류를 멸함으로써 그 선악을 분립하시고자 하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리고 40수로서 탕감 기간을 세우신 것은 원래 아담 가정에서 하나님을 중심 삼고 이 사위 기대를 이루시려고 하셨는데 그것을 이루지 못함으로써 다시 10대 만에 이 사위 기대를 이루려고 하셨기 때문에 그 40수를 중심 삼고 탕감 기간을 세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이 40수는 그 이후에 그 믿음의 기대를 복귀하기 위한 사탄 분립수가 되어왔던 것입니다. 모세 때에는 가나안 정탐 40일이 있었고 광야 40년 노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때에도 금식 40일이 있었고 부활기간 40일 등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노아는 절대적인 믿음으로 40일 동안의 그 홍수 심판을 하늘 뜻맞게 세웠기 때문에 믿음의 기대를 이룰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토대 위에 이제 실체 기대를 이루었어야 되는데 노아를 중심 삼고 그 아들인 셈과 함이 각각 가인과 아벨의 입장에서 타락성을 벗기 위한 탕감 조건을 세움으로써 이 실제 기대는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이 실체 기대의 중심 인물이 되었어야 할 그 함이 그 믿음의 기대를 세웠던 노아와 심정적으로 하나가 됨으로써 노아의 그 믿음의 기대의 승리적인 기반을 상속받을 수 있어야 되었던 것이죠. 따라서 이 창세기 9장 20절 이하를 보게 되면 노아와 함의 그 심정일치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나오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노아의 나체 사건이었습니다. 성서를 보게 되면 노아가 40일 홍수 심판을 마치고 이제 포도주를 마시고 발가벗고 누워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함이 들어와서 노아의 하체를 보고 부끄럽게 여겨서 그 형제인 셈과 야벳을 선동해 가지고 그 하체를 가려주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이때 노아가 깨어나 가지고 그 함에게 화를 내면서 너는 네 형제의 종의 종이 될 것이라고 저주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자, 이 사건은 하나님의 복귀 섭리의 내용을 알지 못하고서는 풀 수 없는 사건인 것입니다. 자, 이것은 홍수 심판 40일 이후의 모든 사실은 천지창조 이후에 되어진 사실과도 같았습니다. 그리고 이 40일 심판 후에 노아의 입장은 천지창조 후에 아담의 입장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원래 아담과 해와가 타락하기 전에는 나체로 있었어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아담 해와가 타락함으로써 부끄러워가지고 하체를 가리게 되었던 것이죠. 따라서 이 함을 중심 삼고 이 노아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음으로써 아버지에 대한 그 믿음을 회복함으로써 노아와 함이 심정적으로 일치되는 그러한 섭리를 이 노아의 나체 사건으로 하나님께서는 이루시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터전 위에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해와가 타락하지 않았을 때 그 나체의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셨던 그 심정을 탕감 복귀하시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함이 노아의 나체를 보고 부끄러워함으로써 죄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 이유는 나체를 가리고 부끄러워한 그 행동은 타락 후에 아담 가정에서 부끄러워한 것을 다시 반복하는 그 행동이 되었기 때문에 사탄의 혈연적인 후손임을 증명한 결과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따라서 사탄이 침범할 수 있는 조건을 성립시킴으로써 그것이 죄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죄란 사탄과 상대 기준을 조성해서 사탄이 활동할 수 있는 조건을 제시함으로써 천법을 위반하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노아 가정에서는 믿음의 기대는 성공했지만 그 실체 기대를 이루지 못함으로써 메시아를 위한 기대를 이루지 못하였기 때문에 노아 가정을 중심한 복귀 섭리는 실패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노아 가정에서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그것은 하늘길을 걸어가는 데는 순종과 인내와 겸허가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산 꼭대기에다가 방주를 지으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이 노아는 절대적인 순종을 하였고, 그리고 120년 동안이나 인내를 함으로써 그 방주를 짓는 것을 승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겸허한 마음으로 하늘의 그 뜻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노아가 부부관계와 그리고 자녀 교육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노아의 신앙은 위대했고 그리고 하늘에 대한 그 충성은 참으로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부인과 그리고 그 자녀들을 거기에 동참시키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만일 부인이 그것을 도와주고 자녀들이 도와줬다라고 한다면 이 방주를 짓는 것은 보다 수월했을 것입니다. 또한 그 자녀들을 교육하면서 노아가 신앙길을 걸어갔다고 한다면 설령 믿을 수 없는 그런 자리에 노아가 섰다 할지라도 그 자녀들은 그 노아를 믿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결국 노아의 그런 믿을 수 없는 그 행동, 발가벗고 누워있는 그 모습을 보고서 함은 이 노아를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늘길을 걸어가는 데는 혼자 걸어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가족이 더불어서 합심일체가 되어서 가야만이 하늘의 뜻도 더욱 빨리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아브라함 가정을 중심한 복귀섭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